어서오세요. 당동로시장에 있는 참조은고깃간입니다. 어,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제가 직접 발굴한 한우 암소, 암돼지 전문적으로 취급하고 있고요. 아, 양념육 같은 경우는 뭐 소불고기, 간장 주물럭, 고추장 주물럭 제가 직접 양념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신선한 고기, 좋은 고기 많이 있으니까요. 놀러 들어오세요.
계기가 있으실까요?
회사 생활을 다니면서 과연 내가 정년 퇴직할 때까지 대표직을 맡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죠. 그 와중에 정육 알바를 하게 됐는데 거의 내 적성이 딱 맞아서 아, 내 장사를 해봐야 되겠다 그 생각에 시작했습니다.
포인트 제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예, 고기를 저 구매하시게 되면은 그 금액별로 이게 포인트가 적립이 되고요. 적립 포인트 쌓이게 되면은 저 보시다시피 뭐 삼천 점, 오천 점, 팔천 점 이런 식으로 이제 고기로 가져가셔도 되고 아니면은 현금처럼 쓰셔도 됩니다.
앞으로의 사장님의 꿈은?
꿈은 아무래도 확장이겠죠. 그 사업체를 확장해서 농장과 직거래를 통해서 유통 마진을 좀 줄이고, 아, 고객님들한테 이제 돌려드리는 거. <laughs> 네.